만약 여러분이 사전에서 짜증이라는 단어를 찾으신다면 루빅스 큐브의 사진을 보게 되실지도 몰라요. 똑똑한 사람들은 오 초면 풀 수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걸 푸는데 몇 년을 보내다가 포기를 하곤 합니다. 그런데 누구나 루빅스 큐브를 알고리즘 하나로 풀 수 있다고 하면 어떠시겠어요? 제가 직접 테스트해봤는데 정말 간단해요. 한번 보세요. 좋아요. 우선 삼 바이 삼 큐브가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봅시다. 중앙, 가장자리, 모서리 세 가지 주요 부분으로 나뉘어요. 이 알고리즘의 작동 방식을 이해하려면 루빅스 큐브의 언어를 배워야 합니다. 모든 움직임은 구십 도 큐브 회전을 나타내는 글자로 쓰여 있어요. R은 오른쪽, L은 왼쪽, U는 위, D는 아래, F는 앞, B는 뒤예요. 작은 따옴표는 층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구십 도 움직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따옴표가 없으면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글자 옆에 숫자가 있으면 이는 회전의 수를 나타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알고리즘에서는 이 노란색 영역에 있는 알고리즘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영상을 일시 중지하고 돌리는 연습을 해보세요. 자, 주 알고리즘을 알려드릴게요. 오른손은 R, U, R 작은 따옴표, U 작은 따옴표가 되고 다시 R, U, R 작은 따옴표, U 작은 따옴표가 됩니다. 왼손은 정반대로 L 작은 따옴표, U 작은 따옴표, L, U, 다시 L 작은 따옴표, U 작은 따옴표, L, U입니다. 실제로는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볼까요? 오른손은 R, U, R 작은 따옴표, U 작은 따옴표, 그리고 다시 R, U, R 작은 따옴표, U 작은 따옴표입니다. 이제 왼손은 L 작은 따옴표, U 작은 따옴표, L, U, 그리고 다시 L 작은 따옴표, U 작은 따옴표, L, U예요. 계속하기 전에 영상을 일시 중지하고 이 모든 동작을 자동으로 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해보세요. 나중에 도움이 될 거예요. 이제 알고리즘의 일곱 단계를 밟아보죠. 일. 밑바닥에 하얀 십자. 이. 아래쪽 모서리. 삼. 중간층. 사. 노란 십자. 오. 맨 위층. 육. 위쪽 모서리. 칠. 최종 목표. 일. 아래의 하얀 십자를 풀어보세요. 이때 해야 할 일은 흰색 십자를 조립하고 모서리를 양쪽에 있는 올바른 색깔의 중앙과 정렬하는 거예요. 일단 제가 먼저 다 섞을게요. 그럼 시작! 우선 여러분은 데이지처럼 생긴 이 조합을 만드셔야 합니다. 정말 쉽고 특별한 알고리즘이 필요하지 않으니 직접 해보세요.
그런 다음 데이지가 그려진 맨 위층을 회전시키고 층의 색상을 가운데 색상과 맞춥니다. 남은 흰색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밑에 하얀 십자가 생기게 됩니다. 이. 밑바닥 모서리 네 개를 풀어보세요. 이 단계에서는 큐브의 아래쪽 모서리를 올바른 위치에 놓아야 합니다. 그러면 큐브의 하얀 면이 풀릴 거예요. 여기서 오른손에 R, U, R 작은 따옴표, U 작은 따옴표, U 작은 따옴표 알고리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큐브의 맨 위층만 돌려서 다른 면의 중앙과 색이 같은 모서리를 찾은 다음 모서리가 올바른 위치에 올 때까지 알고리즘을 계속 사용해보세요. 나머지 모서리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 단계의 끝에서는 뒤집힌 T가 모든 면의 위쪽에 있어야 하고 중앙에서 끝나야 합니다. 삼. 중간층의 모서리 네 개를 풀어보세요. 이 단계에서는 나머지 중간층을 풀어서 바깥쪽 블록의 색이 중앙과 같도록 해주셔야 해요. 첫 번째 경우 건드려야 할 층은 목표 위치의 왼쪽 상단에 있습니다. 이 층을 알맞은 색상과 맞추셔야 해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단 부분을 왼쪽으로 돌립니다. 오른손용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큐브를 왼쪽으로 돌립니다. 왼손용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두 번째 경우 건드려야 할 층은 목표 위치의 오른쪽 상단에 있습니다. 이 층을 알맞은 색상과 맞추셔야 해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단 부분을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왼손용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큐브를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오른손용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모든 면에서 반복하면 끝입니다.
사. 위층의 노란색 가장자리를 풀어보세요. 먼저 큐브의 한 면에 노란색 십자를 모아보세요. 노란 선이 보이지 않고 노란색 가장자리만 보인다면 알고리즘을 시작해보세요. 노란 선이 보이면 같은 알고리즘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십자가 완성될 거예요. 오. 위층의 모서리 네 개를 풀어보세요. 이제 두 번째 색상이 그쪽 색상과 일치하도록 노란색 십자의 가장자리를 배열해야 해요. 시작해볼까요? 이미 제자리에 있는 가장자리 하나를 찾아보세요. 큐브의 위층을 돌려서 모서리를 해당 색상과 정렬시켜주세요. 한쪽 가장자리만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두 개가 맞는 경우 약간 수정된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가장자리를 섞어줘야 해요. 다시 말하지만 한쪽 가장자리만 색이 일치해야 합니다. 이 알고리즘을 앞에 두고 나머지 가장자리가 올바른 위치에 올 때까지 동일한 알고리즘을 사용해주세요. 짜잔! 육. 위층의 노란색 모서리를 중앙에 놓으세요. 이 단계의 과제는 모서리에 이웃한 중앙을 알맞은 색으로 배치하는 것입니다. 그 큐브를 제자리에 두시기만 하면 돼요. 아직 푼 것은 아닙니다. 이미 자리에 있는 노란색 모서리를 찾아주세요. 이 경우에는 올바르게 돌렸다 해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모서리가 제자리에 올 때까지 약간 수정된 알고리즘을 사용해보세요.
끝! 칠. 위층의 노란색 모서리를 풀어주세요. 거의 다 왔어요. 모서리만 풀면 됩니다. 노란색 면이 자신을 향하도록 큐브를 돌립니다. 오른쪽 상단을 건드려야 할 거예요. 모서리 하나를 하나씩 풀어보세요. 큐브를 돌리지 말고 모두 차근차근 해보세요. 이 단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실수를 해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니 조심하세요. 모서리가 풀릴 때까지 이미 알고 있는 알고리즘을 약간 수정된 순서로 사용해주세요. 한쪽이 다 끝났으면 마주보고 있는 쪽을 돌리고 같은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다음 면으로 넘어갑니다. 큐브의 모든 색상이 일치하도록 앞층을 돌리면 끝이에요. 축하드려요. 이제 고전적인 삼 바이 삼 루빅스 큐브 푸는 방법을 알게 되셨네요. 이 방법은 다른 유형의 삼 바이 삼 큐브에도 쓸 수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정말 놀라운 것은 이 방법이 더 복잡해 보이는 미래적인 큐브를 푸는데 도움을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 계속 연습하시면 금방 마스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큐브를 푸셨나요? 아니면 여러분만의 방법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